안녕하세요. 잘들 지내셨습니까? 오늘 그 Father's Day라는 걸 제가 깜빡 잊어버리고 오늘 순서를 이게 Father's Day였다면 그거에 맞춰서 준비할 거 하고 급 후회를 했어요. <laughs> 근데 제가 그 날인지를 모르고 준비했는데 그래도 좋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 입구에 보면 이런 잡지를 잠깐 보셨을 것 같아요. 이 잡지는 저희가 속한 콜롬비아 연합회에서 두 달에 한 번씩 출판하는 잡지입니다. 근데 이 안에 저희 기관에 대해서 아주 자세히 아주 좋은 정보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미 저희가 어떤 조직의 교회인지 또 어떠어떠한 기관들이 있는지 아주 잘 아시는 분도 계시고 또 약간 어설프게 <laughs> 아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고 또 잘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 가장 최근 정보, 그러니까 통계가 가장 최근 통계가 2023년이에요. 그래서 그 자료를 가지고 한 번 더 지금 저희 전 세계적으로 저희 교회가 어떻게 지금 이루어졌고 어떻게 특히 제가 이 잡지 편집자님한테 얘기를 들었는데 올해 7월 초에 저희 대총회 총회가 있습니다. 매 5년마다 열리는 그거와 발맞춰서 저희 교회 조직에 대해서 많은 교우님들이 알면 좋겠다 해서 특별히 이런 기사를 싣게 됐다는 말씀을 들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저희 교단에 대해서 한 번 더 이렇게 같이 봐주시고 우리가 이런 세계적인 교회의 조직원이구나를 한번 다시 한번 느끼셨으면 어떨까 싶습니다. 네, 저희 안식일 제7일 안식일 예수 재림교회에 여러 가지 하는 일들이 많은데 수치적으로 제가 접한 가장 최근 통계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네, 전 세계에 200개가 넘는 국가에 저희 복음이 전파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8만 8천여 개의 교회가 현재 있습니다. 이게 2003년도 통계, 2023년도 통계니까 지금은 좀 더 많아졌어요. 그리고 2만여 명의 목회자들이 저희 교회 안에 있고, 그리고 8만 8천여 개가 넘는 교육 기관들이 있습니다. 뭐 대학교도 있고 초중고 있고 그리고 의과대학도 있고요. 그 다음에 20여 개의 건강식품 회사가 있습니다. 저희가 잘 아는 삼육 식품도 여기 포함되어 있죠. 그리고 200개가 넘는 의료시설이 있습니다. 병원 포함해서요. 그리고 60개의 출판사가 있고, 그리고 18개 나라에서 24시간 방송, 위성으로 방송을 내보내는 선교 방송을 하는 그런 방송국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저희 교회 이 구조를 보면, 그래서 전 세계 저희 재림교인 수가 2278만 5천 명 정도의 교인 수가 있습니다. 지금은 조금 더 늘어났더라고요. 조직도를 좀 보면 맨 아래 가장 숫자가 많은 지역교회가 있습니다. 이 지역교회는 저희 메릴랜드 중앙교회, 버지니아 교회, 한국에 있는 뭐 별내교회 등등 이런 개인 그 지역 교회를 말하는 거고, 그 위로 이 지역교회가 그 지역마다 묶어서 네, 합회가 있습니다. 그 대총회 그 통계에서 로컬 컨퍼런스라고 한 것만 끄집어 보면 433개가 전 세계적으로 있고요. 저희가 속한 동알레가니 합회가 있고 또 한국의 서중한 합회도 있겠죠. 그 다음에 이 합회들을 그 지역별로 또 묶어 놓은 게 연합회입니다. 이 연합회는 전 세계적으로 로컬 유니언이라고 한 그 통계가 64개인데 또 유니언 미션, 뭐 유니언 뭐 유니언 뭐 그런 것들을 다 합치면 약 180여 개가 되더라고요. 이거는 저희가 속한 콜롬비아 연합회, 그 다음에 한국에 있는 한국 연합회 등등 그런 연합회들이고, 또 이 연합회들을 지역별로 묶은 게 지회입니다. 그래서 지회는 지금 13개 정도인데 이 통계가 나온 후에 좀 더 늘어나서 17개 정도가 있는 걸로 현재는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속한 이 북미주 지회, 그리고 또 한국이 속한 북아시아 태평양 지회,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위로 맨 꼭대기에 최상위 기관인 대총회가 있습니다. 네, 세계 본부고 아까 잠깐 말씀드렸다시피 매 5년마다 이 대총회에서 총회를 해서 대총회장도 뽑고 또 여러 세계적인 지도자들을 뽑고 정관들도 뭐 변경하고 그런데 투표를 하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구조를 조금 아시면 연합회에서 이렇고 저렇고 하는 세계적인 저희의 조직도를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알려드린 거는 이 특별히 저희가 속한 콜롬비아 연합회에 대해서 좀 알고자 해서 말씀을 드리는데, 이 콜롬비아 연합회는 교인 수가, 이 연합회에 속한 교인 수가 15만 5,218명입니다. 그리고 이 대총회 산하 지회는 아까 13개라고 말씀드렸고, 저희가 속한 북미주 지회연합회 지회에는 9개 연합회가 있고, 이 저희가 속한 콜롬비아 연합회에는 합회가 8개가 있습니다. 그 8개 합회에 속한 교회들이 870여 개의 지역 교회가 있습니다. 이 전체 재림교인 수 2200만 대비 저희 콜롬비아 연합회 15만 5천은 약 0.7%입니다. 그것도 작은 숫자는 아니죠. 그래서 이 저희 콜롬비아 연합회는 지금 연합회장님은 저희도 익히 낯이 익은 로빈슨 목사님이신 이 연합회 선출이 작년에 되셨어요. 근데 그전에는 저희가 속한 동알레가니 합회장이셨습니다. 아시는 분도 계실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속한 연합회에는 이 오하이오, 펜실바니아, 뉴저지, 델라웨어, 메릴랜드, 워싱턴 DC, 웨스트 버지니아, 그다음에 버지니아 이렇게 총 8개 주가 속해 있습니다. 이 콜롬비아 연합회 역사에 대해서 조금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1900년대 초에 저희 교단이 빠르게 증가해서 빠르게 증가하는 교인수로 인해 운영에 어려움을 겪자 이 연합회를 조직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97년 11월 달에 필라델피아에서 콜롬비아 연합회가 창립되었고 아까 말씀드린 이 8개 주가 그 지역에 포함했습니다. 그래서 창립 당시 교회는 도시선교, 이민자 선교, 청년 선교사 양성, 또 병원 홍보 등을 주요 사역 목표로 삼았습니다. 지금도 연합회에서 혹은 합회에서 이런 목적을 가지고 많은 사업들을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후 이 조직 내에 이렇게 여러 가지 재조직이 이어졌는데 몇 가지 주요 변화로 1924년, 지금으로부터 약 100년 전에 저희 포토맥 합회가 설립이 되고 알레가니 합회가 그 후에 설립되고 알레가니 합회가 20년 후에 동서로 분할이 됐습니다. 그리고 펜실바니아도 동서로 나눠줬던 게 여기는 통합이 되고, 그리고 가장 최근에 71년도에 웨스트 버지니아 합회가 마운틴 뷰 합회로 이름을 바꾸게 됐습니다. 그리고 현재 콜롬비아 연합회에 속한 합회들 8개는 동알레가니, 서알레가니, 체사픽, 마운틴 뷰, 뉴저지, 오하이오, 펜실바니아, 포토맥 이렇게 8개가 있죠. 저희는 동알레가니 합회 소속이고요.
이번에 대총회에서 5년에 한 번 열리는 그 총회가 열리는데 기간은 7월 3일부터 7월 10일이고 장소는 미주리주의 세인트 루이스입니다. 총 제목은 Jesus is coming, I will go. 일반인들도 참석하실 수 있습니다. 일반인들도 참석할 수 있고 여기서 벌어지는 일들이 저희 그 지역교회도 영향을 미칠 수 있는데 약 2,800명의 대표자들이 가서 투표를 하고 또 약 대총회 예상치가 이번 이 총회에 참석자, 방문자 포함 예상을 10만 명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전 세계 재림교인들이 여기를 참석하는데 10만 명의 참석자를 예상하고 지금 준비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루어지는 일들을 위해서 또 향후 5년을 일을 하게 될 그런 지도자들을 선출함에 있어서 저희들도 같이 기도에 동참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예, 저희가 저희 교회에서도 많은 일들이 일어나고 또 많은 여러 가지 일들을 저희가 해결을 하려고 하고 거기에 시간도 많이 투자도 되고 또 기도도 많이 필요하지만 저희 이 제7일 안식일 예수재림교회에 보내주신 이런 큰 축복과 은혜는 하나님께서 분부하신 위대한 사명, 즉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는 사명을 위해 주신 것이라고 봅니다. 그래서 이 세계적인 교회의 일원으로서 최하위 기관의 한 명으로서, 각자 한 명으로서 저희가 이런 각 기관들을 통하여 저에게 제공되는 여러 가지 수단을 잘 활용하고 또 복음 사업에 저희도 열정을 갖고 참여하면 좋겠다는 마음 하에 오늘 이 시간을 쓰게 됐습니다. 여러분들이 저희 교회 재단에 대해서 좀 더 많은 이해를 하시고 또 여러분들의 매일의 기도에서 이 기관들도 포함해서 같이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 Father's Day인데 너무 좀 딱딱한 얘기를 한 것 같아요. 모든 아버님들 고생 많으십니다. 앞으로도 고생하실 것 같은데 행복한 고생을 하시게 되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